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하기 부분에서 다른 방법으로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미 제가 호의 길이에 아, 호도법의 정의를 적어드렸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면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부분을 통해서 학습을 하도록 할게요. 칠십삼 페이지가 되겠는데, 왜냐하면 호도법의 정의를 음, 호도법의 정의라는 걸 호의 길이에 대한 음, 호의 길이를 반지름으로 나눈 걸로 정의했죠. 즉 호도법으로 각을 잴 때 세타라는 건 호의 길이를 반지름으로 나누어라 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알고 싶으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라는 건데, 이 공식에서 쉽게 나오잖아요. 이 공식을 변형을 해보면 바로 이게 나오죠. L을 중심으로 정리하면 L은 R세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넓이를 구하는 공식 중에 S는 부채꼴의 넓이 이분의 일 알엘이라는 공식이 있죠. 반지름과 호의 길이를 알 때. 그러면 그 식에다가 얘를 다시 대입만 하게 되면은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외워야 될 게, 어, 여기서 이제 해야 되는 공식이 크게 세 가지죠. 호의 길이는 반지름과 중심각을 곱하면 된다. 넓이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다. 혹은 넓이는 이분의 일 알엘이다. 이거 세 가지를 가지고 문제를 다 풀어내면 되겠습니다. 중학교 때 나왔던 공식이랑 비교를 하면은 중학교 때는 어떻게 되느냐? 호의 길이는 이 파이 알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이었고, 넓이 S는 파이 알 제곱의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의 크기였습니다. 그래서 호도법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 공식들이 굉장히 간단하게 정리가 되죠. 음, 그래서 호도법이 좀 더 쓰임이 좋다라고 여러분들이 조금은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 번 반지름 길이가 삼이고 중심각이 육분의 파이죠. 그럼 호의 길이는 반지름과 중심각을 곱하면 되니까 이분의 파이라고 나오네요. 넓이는 이분의 일의 반지름 길이의 제곱 곱하기 중심각이죠. 그래서 삼 하나 삼 하나 약분되면은 사분의 삼 파이라고 나오겠습니다. 할만하죠? 오 번은 똑같이 두 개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육, 중심각이 삼분의 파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 먼저 구합시다. 호의 길이는 R 세타, 그래서 이 파이라고 나오죠. 넓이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라고 해서 약분돼서 육 파이라고 나오겠습니다.
괜찮나요? 자, 육 번 볼까요? 호의 길이가 나와 있고 넓이가 나와 있는데 반지름과 중심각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공식들 중에 자, 호의 길이, 넓이, 반지름 들어간 공식이 여기 있네요. S라는 거. 음. 이걸 쓰면 좀 더 쉽겠죠. 그래서 넓이 이 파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R을 구하고 싶은 거고 호의 길이 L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파이가 약분되니까 반지름이 사라고 나오겠습니다. 자, 중심각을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호의 길이가 있고 반지름이 있으니까 중심각은 정의죠. 어, 호의 길이를 반지름으로 나눈 거. 물론 L은 R세타 해도 돼요. 하지만 정의가 우리가 먼저 했으니까 얘를 계속 까먹지 마세요. 호도법의 정의는 호의 길이를 반지름으로 나눈 그 정도를 가지고 나타낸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기.